자, 우리가 만족할 수 있는 풀이 한번 만들어 보고요. 음, 일부터 백까지 짝수 열 개 선택해 합을 S라 이러한 S 중 서로 다른 작은 수부터 차례로 찡찡찡 오십 번째를 구하라 그랬습니다.
음.
일단 제일 작은 합은 아마 찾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너 생각 어떠니?
네, 제일 작은 합은 확신이 가요.
아, 좋아요. 그렇다면 그 뭐 열 개, 열 개.
음.
일부터 아, 짝수인가요? 아, 짝수 중에서 음, 이, 사, 육, 팔을 쭉 지나서
네, 이십.
스물, 아, 열 개니까. 그렇죠. 요거 더하는 거 괜찮네요. 그 다음에는 이제 슬슬 하나씩 이렇게 챙겨 나가야 되지, 그지?
네.
근데 제일 작은 거보다 한 단계 큰 게 누굴까에 대한 고민이에요.
음, 근데 이십 대신 이십이 쓰면 된다?
네. 음,
여기까지도 납득이 가요. 두 번째 합.
좋았어요. 네네. 음, 이십은 없고, 이십이까지.
근데 세 번째부터,
음,
근데 세 번째부터는 이십이 대신 이십사를 쓰래요.
네.
근데 그게 좀 뭔가 납득이야.
좋아요. 그럼 이제 제일 작은 게 이렇게 있는데, 얘보다 이가 커질 수도 있고, 얘보다 사가 커질 수도 있고, 이제 짝수들만 움직이니까 일단 제일 작은 것으로부터 그 다음 단계는 짝수만큼 커지는 건데요.
음.
혹시 이 가능성들에 대해서 좀 의심스럽진 않는지 한번 생각해 줘봐.
그러니까 이게 짝수만큼 커질 수밖에 없어요. 짝수끼리 더하면.
그렇지. 뭐 이랑 사랑 더하면 육인데 이랑 육이랑 더하면 팔이고 이랑 팔은 십이고 사랑 뭐 사는 팔이고 짝수는 짝수만큼밖에 못 움직여요.
음,
이 움직이거나 사 움직이거나 뭐 육 움직이거나 이런 식으로.
음,
그렇다면 계산 성질에 대한 좀 경험이 좀 필요할 것 같거든. 그래서 공감이 가야 돼요.
음,
그러니까 짝수를 가지고 더하면서 계속 놀아보는 거야. 아무거나.
음,
짝수 지금 만약에 일부터 백까지 두 개만 뽑기로 하고 두 개만 뽑기로 하고 두 개 뽑을 수 있는 걸 마음껏 생각하는 거야.
음,
사와 육을 뽑을 수도 있고 팔과 십육을 뽑을 수도 있고 이십과 이십사를 뽑을 수도 있어요.
음.
근데 아무튼 전부 다 짝수잖아요. 그죠? 짝수끼리 빼면 짝수 아닌가?
맞아요.
짝수만큼밖에 못 커진다라는 말도 좀 경험상으로는 가능해요.
음,
아니면 이제 그걸로 해야지. 그 이엠도 짝수고 여기도 짝수가 있어. 짝수가 두 개가 있어서 그 답을 얻었어요.
음,
또 다른 짝수와 또 다른 짝수가 있어서 그 답을 얻었어요.
음.
그럼 이 짝수와 이 짝수가 짝수일 수밖에 없나요?
짝수일 수밖에 없,
그래서 짝수일 수밖에 없군요.
없어요.
그럼 이제 믿고 가야 되는 거죠.
음,
아, 짝수일 수밖에 없구나.
없.
혹시 좀 공감대 형성이 되는 건가요, 지금?
네, 근데 그래도 세 번째 에이삼이 이십이 지우고 이십사 하는 게 이해가 안 돼요.
좋아요. 네. 음흠.
너무 커진 것 같아요.
그래요. 어, 처음은 그럼 합을 좀 잠깐 한번 볼까요? 이거 다 더하면 얼마인지 이부터 일, 이 해가지고 십까지 계산한 거라서 이분의 이십, 십일이니까 백십이다.
음, 십. 음, 음.
네, 그 다음에 이십을 뺐잖아. 그러니까 백십에서 이십을 좀 뺄게. 이게 이제 원래, 원래에서 이십은 좀 빼고 이십이를 더했어.
그리고 이십이를 더해요.
그러니까 이십을 빼고 이십이를 더했단 말은 이가 더해졌다는 얘기죠.
백십이. 음,
음, 그러니까 얘가 제일 작은 거고 그 걔보다 큰 사람이 오길 바라는데 가장 작게 큰 사람은 이 더한 게
얘가 그 다음. 어,
맞죠? 그 다음에 이십이를 안 쓰고 이십사를 쓰겠다는 것, 네, 이가 커지는 거죠.
어, 그래도 이 커지겠네? 어,
그래서 이가 커지는 것이 맞습니다.
어, 아, 좀 뭔가 납득이 돼요. 어, 네.
아, 좀 필이 와요. 음. 그러니까 그 다음은 이제 이십사도 안 쓰고 내가
어, 그, 그리고 이십사 안 쓰고 이십육 써도 이 커진.
지금 이 커지는 거죠. 맞아요. 이십사를 빼고 이십육을 더하면 이를 더한 셈이 되는 겁니다.
아,
어떤 분께서 이런 종류의 생각을 하신 거예요. 아, 이렇게 되겠다.
아. 그럼 초항이 백십이고 공차가 이인 거에서 일반항 해서 오십 넣으면 되겠네요.
자기, 자기 생각은. 네. 그렇죠. 음. 음, 맞아요. 그럼 이제 백십에서 출발을 해서 이씩 커지는 것이고 오십 번째는 사십구를 뛰어넘으면 되는 거다라는 생각.
아, 네. N 음, 음, 네.
괜찮니?
아, 뭔가 납득이 된다.
음, 그럼 구십팔을 더해야 되니까요. 백십에서 구십팔을 더한 이백팔이 아니겠느냐.
음,
음. 근데 이게 정답 맞니? 나 다 몰라.
맞아요.
맞아요? 음. 그렇군요.
아, 이게 뭔가 점점 이십사도 없애고 더 큰 수하고 이런 식으로 가다 보면 너무 커질 것 같았는데, 네.
음흠. 아, 그 느낌이, 그치. 그런 느낌이 들 수는 있지.
네, 이십밖에 안 커지네.
음, 근데 현실적으로 좀 다르지, 그치? 느낌이랑.
네.
음, 또는 그 두 가지가 좀 차이가 있었던 것 같구나.
음, 근데 며칠이지?
오늘, 오늘 십칠 일? 시월 십칠 일?
음.
음.